신앙생활 가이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품과 행동입니다. 성령의 어제 성령의 내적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외적 사역, 성품과 행동입니다. 성령님의 내적인 증거가 우리의 마음에 있다면 그분의 외적인 증거는 우리의 성품과 행동 속에 존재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닮을 때 나타나는 주된 성품 중에 아홉 가지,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열거하면서 이것들을 성령의 열매라고 불렀는데, 성령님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 열매들이 익어가도록 도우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님을 정원사에, 우리를 그분의 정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원이 해로운 잡초들로 무성하다면 거룩하신 정원사가 부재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리스도인의 거룩함을 보여주는 좋은 열매가 보인다면 그것들은 자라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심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도 동일한 핵심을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요한일서를 쓴 목적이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확신을 심어주고 동시에 거짓된 혹은 가짜 확신을 제거하려는 데 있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위해서 그가 취한 방법은 세 가지 시금석을, 시금석을 취하여 그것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에 따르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계명에 순종하며 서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리, 순종, 사랑, 이 세 가지가 바로 시금석입니다. 진리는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 순종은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사역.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이 세 가지가 바로 시금석입니다. 역으로 요한은 인정사정 없이 말하기를 하나님을 안다고 주장하면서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그분의 계명을 불순종하며 형제들을 미워한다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인 것입니다.
따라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자신에게 속해 있음을 확신하게 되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의심과 불확신 속에 있기를 절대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 하나님의 증거는 성자 하나님의 사역에 관한 성부 하나님의 말씀을 확증시켜 줍니다. 참으로 이 튼튼한 세 기둥이 그것을 더욱더 확고하고 확고부동하게 지탱해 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 여태까지 신앙생활 가이드 얼마 안 했지만 어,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가 정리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가요? 첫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신다는 약속. 둘째, 영생에 대한 약속. 세 번째, 매일의 죄사함에 대한 약속. 네 번째, 그리스도의 영원한 임재에 대한 약속. 그리고 다섯 번째, 거룩한 지혜에 대한 약속. 여섯 번째, 시험당할 힘에 대한 약속. 그러니까 시험을 감당할 힘에 대한 약속. 일곱 번째는 응답받는 기도에 대한 약속. 여덟 번째는 마음의 평안에 대한 약속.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도하심의 약속 등입니다. 이 아홉 가지 약속을 우리가 받았으니 늘 생각하면서 누려야 할 것이고 힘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신앙생활 가이드였습니다.